오늘도 먼저 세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께 드려보겠습니다. 첫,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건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다 행할 것이다. 다 응답해 줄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주님께서 다 응답해 주신다면 그것은 엄청난 특권 아닙니까? 근데 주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특권을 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왜 이런 특권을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주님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다 시행하리라. 다 응답해 줄게. 여러분, 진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 응답이 됩니까? 여러분이 평생을 살아오면서 얼마나 기도 많이 했습니까? 근데 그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었습니까? 만약에 누구든지 내가 평생 예수님을 믿었는데 내가 평생 예수님께 기도한 모든 기도는 토시 하나 빠뜨리지 않고 다 응답되었다 라고 고백하는 분이 있으면 그 사람은 백 퍼센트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왜 주님은 이렇게 뭐든지 기도해라, 내가 다 응답해 줄게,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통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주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꾸어 말하면 너희들이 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니? 그러면 세상의 빛으로 살아라. 너희들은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만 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지금 세상의 빛이고 소금입니까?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면 지금처럼 세상으로부터 비난의 대상으로 전락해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예배드리고 평생을 기도했는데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지금 살고 있지 못하다면 대체 그 이유가 뭡니까? 오늘 본문 속에는 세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본문 속에 등장하는 이 세 인물들의 이야기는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어떻게 진전되어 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등장하는 인물이 나병 환자, 한센병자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예수님께서 산에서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산을 내려오시니까 수많은 무리가 지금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 예수님에게 능력이 있다는 소문을 들은 사람, 이제 방금 산에서 주님의 설교를 들은 사람, 이 사람들이 지금 주님 뒤에 따릅니다. 나병 환자로서는 절대로 나타날 수 없는 공개 장소입니다. 옛날에 나병 환자는 불치병 아닙니까? 그래서 나병에 걸리면 반드시 격리된 장소에 수용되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 마을 속에 살면 다른 사람에게 다 전염시키거든요. 그런데 나병 환자는 수용소에 격리되어야 한다는 그 율법을 어기고 나병 환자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개장소에 나왔다. 그러면 먼저 워닝을 줍니다. 너 들어가라. 경고지요. 그런데 안 들어가지요. 돌로 쳐 죽입니다. 왜?
나병에 전염되지 않은 모두를 보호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계신데 한두 사람이 예수님 곁에 있다. 이렇게 해도 나병 환자는 그 앞에 나갈 수 없는데 지금 예수님 옆에 수많은 군중이 에워싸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나병 환자는 반드시 그 자리는 피해야 합니다. 이 절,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이 나병 환자는 돌에 맞아 죽으면 죽으리라. 이 나병 환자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 불치병, 이 나병을 낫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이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이겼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나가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님, 당신이 원하시기만 하면 내 썩어 문드러지는 이 문둥병이 새롭게 소생될 수 있습니다. 좀 고쳐주십시오. 삼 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님께서 이 한센병자의 중심을 보시고 그냥 말만 하셔도 되는데 그 썩어 문드러져가는 그 고름투성이의 그 환처에 당신의 손을 갖다 댔습니다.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으라. 그 순간에 썩어 문드러지던 이 살이 깨끗하게 소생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경우를 당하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지금 불치병이에요. 썩어 문드러집니다. 나는 죽을 때까지 격리된 장소에서 가족과 떨어져서 살다가 거기서 죽어야 해요. 그런데 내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아 나아가서 간구를 했더니 이 고름투성이의 살이 어린아이 피부처럼 깨끗하게 소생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말려도 예수가 나를 깨끗게 해주었다고 춤을 추면서 동네방네 다니면서 내가 소리소리 쳐서 외치지 않겠습니까? 내가 예수님이라면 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너 이제 병 나았지? 내가 누군지 알지? 너 나가서 너 병을 고쳐준 사람이 나 예수라고 너 간증하고 다녀라. 그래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내가 너를 깨끗하게 고쳐주었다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내가 너를 이렇게 고쳐주었다는 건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라. 다만 제사장을 찾아가라. 그리고 율법에 정해진 예물을 바쳐서 제사장에게 네 몸이 깨끗하게 나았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입증받으라. 왜냐하면 예전에는 제사장이 의사의 역할도 같이 행하였습니다. 누군가 동네 마을에 사는데 제사장님, 저기 저 사람 살이 허옇게 변하면서 뭐가 이상해집니다. 그럼 제사장이 가서 봅니다. 어, 너 한센병 걸렸구나. 너 지금부터 수용, 격리, 격리되어서 수용소에 들어가. 그럼 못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한 사람이 나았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나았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살아도 좋다는 공지를 제사장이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사장을 찾아가서 네가 나았다는 것을 입증받아서 이제 정상적인 생활은 하거라. 그러나 내가 너를 고쳐줬다는 말은 아무에게도 하지 마라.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인간의 육체의 병을 고쳐주기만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실 뿐더러 내가 내 소원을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는 것은 기도의 최종 종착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든지 나의 절박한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응답을 받고 문제 해결함을 받는 경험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내 문제를 예수님에게 아뢰고 예수님께서 내 문제를, 내 기도를 응답하셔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이 영적인 신앙적인 경험이 없으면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 될 수 없습니다.
내 문제를 해결받을 때부터 그분은 나의 주님이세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내 문제 때문에, 내 경제적인 문제, 육체적인 건강 문제 때문에 문턱을 넘어서서 내가 세례받은 교인이 되고 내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고 응답을 받는 것은 기도 생활, 신앙 생활의 동기일 뿐 이것이 종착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기도해서 내가 물질적인 빈궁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경우에도 예수님께서는 그러실 겁니다. 너 아무에게도 가서 이 말 하지 말거라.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내 문제가 한번 해결되었다고 해서 일평생을 기도를 할 때 내 문제만을 해결해 주시는 대상으로서 주님을 상대하고 기도를 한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미신과 구별되지 않게 됩니다. 기복주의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미신과 신앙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미신은 말이죠, 내 주머니에 있는 돈 혹은 나의 달란트로 신을 달래고 얼러서 내 목적을 성취하는 게 미신입니다. 신앙은요, 내가 믿는 신은 절대로 내가 달래고 얼를 수 없다는 걸 알아서 그 신이 원하는 삶을 내가 살기 위해서 그 신 앞에서 부단히 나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미신을 믿는 사람은 자기 부인이 없습니다. 미신을 믿는 사람은 자기 부인이 아니라 자기 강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뭐든지 내 욕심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가 자기 육체가 깨끗해졌는데 평생 그 수준에 머물러서 평생을 신앙생활을 했다. 그 신앙생활이 그 사람을 거룩하게 만들어주겠습니까? 그의 기도 생활이 옆에 있는 사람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행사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위에서 평생을 기도하신 분들이라는 분들 계시잖아요. 기도에 용하다는 권사님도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일수록 독선적이고 욕심이 많아 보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전부 이, 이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만 기도하고 쟁취하면 할렐루야. 내 거 안 이루어지면 또 금방 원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 문제를 놓고 주님을 찾는 것은 좋은 신앙의 동기이고, 내 문제를 놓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것은 기도의 출발점일 뿐이다. 그 기도는 반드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한다.